오늘은 평지에 위치한 양평 전원주택 단지 소개해드립니다. 이곳은 양평군 강하면에 위치한 34세대가 조성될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현재 9개 동이 먼저 건축되어 준공이 모두 완료되었고 추가로 나머지 세대가 건축 중입니다. 타입은 단층과 2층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눠져 있고요. 모두 철근 콘크리트의 구조입니다. 자, 오늘은 2층 철콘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67평, 도로 24평을 포함하여 전용 면적만 142평입니다. 단지 내에서도 제일 안쪽에 위치하여 프라이빗합니다. 자, 실내 평수는 37평으로 1층에 침실이 있어 활용하기 좋고 1, 2층 모두 거실이 있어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거주하시기 좋습니다. 기반시설은 LPG, 상수도, 오폐수 직관을 사용하고요. 분양가는 단층은 5억 1천만원부터 2층 주택은 6억 후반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안내해드릴 모델하우스는 7억 920만원입니다. 대출은 분양가의 50%로 약 3억 5천만원 정도가 필요하고요. 또한 차량 5분만 가시면 마트와 편의점, 주민센터, 체육공원, 카페와 식당 등 다양한 인프라가 있고 차량 15분이면 남양평 IC를 통해 중부 내륙고속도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88번 국도로 따라 퇴촌과 하남, 강동이 인접하고요. 앞으로 교통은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자, 오늘의 주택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단지 내 도로입니다. 아직은 추가로 건축 중이기 때문에 모든 세대가 건축이 완료되면 도로 아스콘 포장은 다시 한 번 더 할 예정입니다. 자, 단지 내 도로 보시면 차량 양방향 통행이 가능하게 폭 여유롭고요. 또한 오늘의 세대는 가장 안쪽에 있기 때문에 도로 쪽에도 추가로 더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정원입니다. 오늘 주택은 알땅만 142평의 보전관리지역의 토지이기 때문에 넓은 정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정원 들어오시면 좌측에 부동수전이 위치하고요. 측면에는 안전하게 철제 펜스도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관은 라임스톤을 바탕으로 징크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전실은 두 계단을 올라 연결되어 있고요. 상단에 포치 공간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와서 우측에 바로 띄움 시공된 신발장 4칸이 위치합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의 3연동 슬라이드 중문이고요. 자, 1층은 24평, 2층은 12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과 주방이 위치합니다. 자, 거실은 기역자 형태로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 개방감이 정말 좋고요. TV와 6인용 소파를 배치해도 충분한 면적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우물형 천장에는 예쁜 전등과 매립등 그리고 간접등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자, 촬영 시간은 오후 4시 정도가 됐는데 남향과 서향이 껴있다 보니 햇빛이 정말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은 이어져 있는 LDK 구조고요. 중앙에 아일랜드 테이블을 설치하여 식탁 자리를 확보해 두었고 반대편으로는 일자형 조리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덕션과 상하부장, 환기창, 그리고 사각 싱크볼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도 냉장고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 그리고 밥솥 자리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공간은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가 가능하고요. 공간이 좀 여유로워서 김치냉장고까지 추가로 배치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도 한번 주방 거실 한번 쫙 보여드리고, 자, 이제 1층 나머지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전실 바로 앞에 위치한 공용욕실입니다. 브라운 톤으로 타일이 시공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과 욕조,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상단에 환기창까지 잘 확인됩니다. 자, 이어서 1층에 위치한 침실입니다. 안으로 넓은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퀸 사이즈 침대가 배치되어 있음에도 양쪽 공간이 남아 추가로 가구가 배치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정원과 이어지는 구조여서 또 개방감도 좋고요.
자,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침대 앞에 화장대 두시면 정말 예쁘겠죠? 자, 이제 1층 공간은 다 봤고요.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는 이렇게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은 폭도 오르기 쉽고요. 원목으로 핸드레일도 설치되었네요. 자, 2층 구조는 거실과 침실 2개, 욕실, 테라스의 구조입니다. 2층은 이렇게 미니 거실이 있어서 세대 분리하기 좋은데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간접등, 메인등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반대편에서 보셔도 소파와 가구 배치하기 좋습니다. 자, 2층 거실과 이어지는 테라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라스 면적도 꽤 잘 나왔습니다. 강화유리로 난간 설치되어 있어 답답함 없고요. 전기가 외부로 잘 빠져 있고 그리고 상단에 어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반대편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화이트와 우드의 조합이 정말 예쁩니다. 창밖으로는 자연 풍경이 그대로 보이고요. 자, 창호도 이중창호 설치되어 있고 view도 정말 시원합니다. 자, 이곳은 공간을 활용해서 서랍장과 거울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옷 매무새 정리하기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침실입니다. 자, 동일하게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도 보시면 창호가 또 있기 때문에 2층 전체를 환기하기 좋겠죠. 자, 이어서 세 번째 침실입니다. 세 번째 침실도 면적 동일하고요. 침대와 책상 배치하셔도 공간은 충분히 여유롭습니다. 자, 마지막 공용욕실입니다. 두 톤의 타일로 시공되었고 젠다이 선반, 양변기, 그리고 흑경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 분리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양평 평지에 위치한 전원주택 어떠셨나요? 준공이 완료되어 즉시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오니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상단 대표번호로 문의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